구체적인 행동으로 나타나고 있잖아요. 제가 어제 헌법재판소 앞에서도 이제 얘기를 했지만은 이 저 헌법재판관들의 그 행태를 보게 되면은 이 사람들은 정말 대한민국 헌법을 지키는 헌법재판관이 아니죠. 그 사람들 하는 행태나 뭐 정말 저 완전히 막가파 또 정말 양아치 같은 행동을 보게 되면은 정말 완전히 그 초, 좋게 얘기해서 중화인민공화국의 헌법재판관이거나 저 북조선 재판관이거나 그런 행태를 볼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더구나 여러분 검찰 여기 뭐 경찰도 있지만은 여기 질서를 유지하는 경찰은 해당이 안 되겠지만 경찰의 지도부들이 뭐예요? 다 그냥 뭐 중국 공안하고 별반 다를 게 없잖아요. 그 이게 이게 심각한 거예요. 여기다 더 심각한 거는 사실 우리 교수들이 반성을 해야 돼요. 이들이 대한민국을 장악하기 전에 알다시피 문화 공작을 했잖아요. 문화 공작의 대표적인 게 봐서 대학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한 공작학단, 그렇죠? 그게 지금 문제가 돼가지고 전